자, 그럼 미스터P 5대5에서 쓰면은 이거 <clears throat> 왠지 <clears throat> 피 머리가 뭐야, 이건 피규어 같은데? 미스터, 야, 에드거는 저거 눈이 너무 잘 보여. 야, 이건 그냥 피규어네. 이거 머리가 커가지고 이거 꽤 강력해 보이지만 강력하지 않아. 야, 이거 에드거 눈 너무 잘 보이는데? 이렇게 컷? 야, 프랭크? 프랭크는 그냥 몸이 그냥 작아졌는데? <clears throat> 야, 모티스 조각 뭐야? 헛. 이게 쭈꾸미 나간다. <clears throat> 쭈꾸미? 미기피 살아있으니까. 여허. 아까 마음에 들었던 애. 근데 아까 누가 있었지? 프랭크. 프랭크는 아니 그냥 수치는 원래 이거 원래 동그란 거 아닌가? 동그란, 잠깐만. 뭐. 야, 뭐는 그냥 별 차이가 없는데? 야, 뭐.